그 어느 누구보다 치열한 경쟁과 노력으로 여기까지 온 당신. 가족들과 회사를 위해 일하다 보니 어느새 흰머리와 주름살이 꽤 생긴 중년이 된 나에게 묻는 질문. 나는 무엇을 좋아하지? 나는 무엇을 위해 여기까지 온 거지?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다들 몇 번씩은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지 않나요? 또 주말만 되면 소파와 딱 붙어 완전한 절친이 돼버리는 내가 싫으신 적 있나요? 아침인지 저녁인지 모를 식사를 하고 소파로 달려가 스마트폰과 TV 리모컨을 번갈아가며 두세 시간을 너무나도 편하게 시간만 흘려보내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아니면 주말에 소파와 붙어있는 남편에게 눈만 흘리고 서둘러 친구들과의 약속에 나가 수다를 나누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지 않나요? 이제 소파에만 있지 마시고 수다도 좀 줄이시고 고민해보세요. 이제까지 죽어라 일만 해온 당신의 중년 이후의 삶은 어떻게 즐길 건가요? 행복한 인생을 위해 필요한 건 잘 노는 일입니다. 넉넉한 자금과 여유로운 시간만이 중년 이후 삶의 질을 좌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의 진짜 즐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즐기고 잘 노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잘 놀아야 그것이 창의적 발상으로 이어져 삶의 변화가 오고 에너지가 생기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즐기는 태도를 통해 사람은 생각하고 느끼고 반성하고 창조하고 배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잘 놀아야 그것이 곧 인생을 잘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인생에 있어 놀이가 갖는 중요성은 상당합니다. 누구나 하는 극히 평범한 등산, 자전거, 운동 등의 취미 말고 본인이 진짜 좋아할 수 있는 놀이, 나만의 놀이거리를 지금이라도 서둘러서 찾아보시길 권유합니다. 이제 본인만의 놀이를 찾아 나이보다 젊게 살고 놀면서 사는 기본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제일 먼저 같이 놀 공동체를 찾으세요. 도무지 나에게 재미있는 일이 무엇일까 찾지를 못하신다면 일단 요즘 관심이 가는 좋아하는 것과 관련한 단어를 아무거나 인터넷 검색창 혹은 유튜브에 쳐보세요. 예를 들어 본인이 평소 당구를 해보고 싶었다면 또는 당구와 비슷한 스포츠가 좋다면 일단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당구를 입력 검색해보세요. 검색창과 유튜브에 여러가지 정보와 내용이 수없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정보를 통해 마음에 드는 행사나 모임 등에 아무 생각 없이 따지는 것 없이 참여해보세요. 쉽게 접할 수 있는 이러한 놀이 공동체는 중장년에게서 흔히 보이는 낯가림을 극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어릴 적 친구들과 격의 없이 어울렸고 회사 생활도 가족과도 잘해왔지만 의외로 수줍음과 처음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어색한 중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관심사항과 취미가 같은 사람과 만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또래 아이를 둔 엄마들끼리 친해질 수도 있고 정보도 나누고 남성들은 서로 간의 관심에 따라 맥주 한두 잔씩 하며 어울리다 보면 우려하는 낯가림은 금세 사라질 수 있습니다. 뭔가 배울 수 있는 놀이를 찾으세요. 본인을 위한 일상의 놀이를 찾으라고 하면 문화예술 계통만 들여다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생각을 버리시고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관심의 폭을 넓혀보세요.
본인과 전혀 상관이 없어도 나는 이런 건 처음인데 내가 어떻게 이걸 해 등등의 고민을 버리시고 일단 예전에 관심이 있었던 기억이 나신다면 일단 실행에 옮겨보세요. 공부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일단 흥미를 위해 발을 담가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당구에 관심이 있다면 일단 쳐보고 조금씩 당구의 실력을 키우면서 재미를 붙이게 되고 당구가 점점 좋아지고 관심이 늘어난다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당구 실력을 키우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당구의 역사를 알기 위해 책을 읽기도 하면서 놀이의 깊이를 넓혀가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를 알게 되면서 자기 만족도가 커지고 또 단순히 이에 머물지 않고 당구에 관해서라면 그 누구보다 기발하고 유쾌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매력적인 사람으로 점점 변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주말에는 시간의 틀에서 벗어나세요. 회사에서는 배가 고프지 않아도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가는 일상생활이 반복되죠. 평일에도 회사 업무와 일상이 똑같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주말에는 아버지로서, 아들로서, 아내로서의 역할을 무조건 잊어보는 시도가 좋습니다. 계획 없이 동네 카페에 홀로 가서 책을 읽는다든지 정해진 목적지 없이 드라이브를 하며 여유를 즐겨보시거나 또는 근처의 한적한 공간을 찾아 나만의 시간을 보내보세요. 드라마에 보면 이러한 장면들이 종종 나오는데 의외로 사는 것이 바빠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이 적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도들이 자신을 전과 다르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나 자신만이 존재하는 기회의 시간을 갖는 일은 중요한 놀이의 첫걸음이 됩니다. 보상을 기대하지 말고 노세요. 수줍음과 어색함을 뒤로하고 공동체에 적응하고 노는 걸 시작하셨으면 이곳에서 인맥을 만들어봐야지라든가 실력을 빨리 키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지라는 생각 등등 본인이 스스로 느낄 수 있는 환희를 스스로 박탈하지 마세요. 보상 유무를 놀이의 기준으로 삼으면 그 놀이 자체가 무미건조하고 절대 재미를 느낄 수 없습니다. 그러한 보상 심리가 본인에게는 결국 일이 되어버립니다. 제발 50살, 60살이 되어도 어린아이처럼 노세요. 어느 순간 내 호기심이 발동하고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것을 놀이로 삼아야 제대로 놀 수 있습니다. 보상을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열정이 생기고 지속할 힘이 나옵니다. 사소한 재미에 미쳐보세요. 아직도 유행하고 있는 빵 스티커 모으기 들어보셨죠? 빵을 사면 봉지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하나하나 본인의 컬렉션북에 채워가는 취미이자 놀거리인데 아마도 이런 스티커를 모아서 뭐하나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과정으로서의 행복은 어떤 일에 몰두할 때 행복하다는 의미입니다. 솔직히 빵 스티커 모아봐야 별것 없다고 생각 드시겠지만 중년분들은 자신만의 놀이를 찾아 나선 이상 엄청난 재미를 느껴야 한다는 환상을 갖기 쉽고 그래도 무언가 그럴싸한 놀이나 취미를 해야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소하게 즐길 줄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이것저것 다양하게 즐길 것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것저것 해보았는데 재미가 없다라면 남들과 비교했거나 유행을 따르거나 혹은 본인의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이유는 아니었을까요?
내 체면이 신경 쓰여서 또는 타인에게 자랑하기 위해 보기에 그럴싸한 내 나이와 사회적 지위에 걸맞은 놀이를 찾는 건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또 하나의 일이지 내가 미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TV나 여러 강사들의 얘기를 들으면 열심히 일하고 좋아하는 일을 즐기세요. 일과 재미가 조화를 이루어야 일을 즐길 수 있다고들 말합니다. 내가 찾고자 하는 놀이는 일을 위한 놀이가 아닙니다. 순수하게 노는 것만 생각하시고 말 그대로 순수한 놀거리를 찾아보세요. 찾은 놀이조차 일을 위한 보조수단이 되어버린다면 그 놀이조차 흥미와 관심을 잃어 오히려 방해만 될 뿐입니다. 중년 여러분들 제대로 놀아보세요. 주변을 신경 쓰지 마시고 놀아보세요. 다시 말씀드리면 인생의 진짜 즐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즐기고 잘 노는 것부터 출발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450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